오늘 있었던 그 22년 어닝 발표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FOMC 기준금리 동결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지금 갑자기 주식이 급락을 했는데 곧바로 다시 반등을 한 이유가 연말이나 상황 보고 금리를 인상한다고 했던 말이 그 양적 긴축을 다뤘으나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며 예상과 같다면서 기관들이 주식을 다 빠르게 사모으기 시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2021년 전통적인 IPO 기업들이 6개월 평균 마이너스 13%를 기록했다는 뉴스도 있었는데 리비안도 마이너스 12%죠. 제가 예전에 한번 떨어진다고 얘기를 했었죠. 앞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하반기 등장했던 그 IPO 보호 기간이 이제 6개월 정도 남아 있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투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테슬라 22년 1월에 있었던 4분기 어닝 발표를 잠깐 보고 일론의 발표도 살펴보겠습니다. 4분기 테슬라 영업 마진은 30.6%이고 일반적 자동차 마진 10%에 비해 3배가 넘죠. 어닝 EPS는 2.54로 게리 블랙의 예상인 2.55와 거의 맞췄습니다. 시장 기대치보다는 훨씬 높고요. 지금 테슬라는 17.5 billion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다른 자동차 산업의 5.5 billion 정도와 차이가 납니다. 2021년 테슬라 자동차 분야는 작년에 비해 65%나 성장했으며 작년 예상치인 50%를 넘어섰습니다. 테슬라 자동차 생산에 대해서 살펴보면 21년 전체 105만 대를 생산했고 전년 대비 모델 S와 X는 마이너스 55%, 모델 3와 Y는 99%, delivery 된 것은 전년 대비 모델 S와 X는 마이너스 56%, 모델 3와 Y는 106% 증가했습니다. 21년 에너지 저장 사업은 전년 대비 32%로 성장했고 테슬라 스토어와 모바일 서비스 센터는 21년 655개소로 25% 증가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서비스 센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서비스 센터가 많이 늘어났죠. Supercharger station은 21년 3,476개로 36% 증가했습니다. 충전의 불편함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평창, 제천 등 충전소가 설치되었고 포항에도 곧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일론의 인터뷰 내용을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전체 내용이 아니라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요약을 했습니다. 텍사스와 베를린이 작년 말부터 생산을 시작했지만 양적 생산이 중요하다. 양이 굉장히 적은 모양입니다. 테슬라 오스틴 공장이 작년 말 모델 Y 생산을 시작을 했으며 최종 인증을 받으면 고객에게 배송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공장에서 올해 60만 대를 예상을 하고 있고 오스틴과 베를린의 생산 속도는 신기술 도입으로 더 빠를 것으로 예상한다. 제가 이야기한 부분이죠. 그래서 구체적 생산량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지속적 원자재와 부속 공급 및 그 지역의 허가만이 걸림돌이라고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올해 개발에 가장 중요한 것은 휴머노이드 로봇이며 이것은 자동차 산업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업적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4680 배터리를 탑재한 첫 차가 이번 분기에 배달될 것이고 질과 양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저도 이게 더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게 휴머노이드 로봇이 되면 집집마다 하나씩 필수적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뭐 그 로봇 청소기처럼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그냥 집집마다 공장마다 전부 사무실마다 계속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AI가 탑재된 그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점은 정말 정말 대단한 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질문인데 25,000달러 차에 대한 질문을 했었고 그에 대한 답으로 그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고 잘못된 질문이며 언제 차가 자율주행을 시작할 것인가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테슬라의 여러 사업 분야, 에너지 생산과 저장소, HVAC, EV 차, 그리고 로봇 등 다른 요소들이 고객에게 매우 매력적이 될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뭐 보링 컴퍼니 얘기도 마찬가지고요. 올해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했지만 내년으로 넘길 수도 있으며 인간보다 훨씬 안정성에서 낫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큰 가치를 가질 것이고 도조는 FSD에 필요하지는 않지만 비용 최적화와 개발 가속의 정도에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테슬라 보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5개 주에서 제공되고 있고요. CA의 telematic에 대한 룰을 바꾸기는 참 힘들다. 그리고 텍사스를 볼 때 전체로 서서히 늘려갈 예정이고 법규 때문에 천천히 진행할 것이며 80% 정도는 전국을 커버할 것으로 본다. 그리고 난 후에 연말쯤 유럽으로 눈을 돌릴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서울의 노른자배기 땅들을 전부 보험회사들이 가지고 있죠. 그만큼 이익이 많이 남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의 보험이 본격적으로 되면 이익 또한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새로운 공장 후보 지역을 물색하고 있고 올해 연말쯤 발표할 수 있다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새로운 공장 국가를 찾고 있다는 뉘앙스로 보아 인도와의 조율을 아직 포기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러시아 등 여러 나라에서도 콜이 지금 들어오는 중이죠.
2022년 새로운 차량을 소개한다면 2021년에 비해 생산이 줄어들 수도 있다. 올해 신차 발표는 하지 않을 것 같고 많은 엔지니어들이 사이버트럭, 세마이, 로드스터, 옵티머스 로봇을 개발하는 데 매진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2022년에 에너지 파트는 공급이 수요를 맞출 수 있다면 200에서 300% 더 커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공급망만 해결된다면 자동차보다 더 빨리 커질 것이라고 본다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굴착 사업은 굉장히 필요하다. 포인트 간 이동에 있어 버스나 지하철보다 싸고 편하다. 많은 이들이 얼마나 영역이 깊은지 이해를 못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발표를 요약해보자면 대부분의 예상은 크게 벗어나지 않는 발표였고요. 가장 중요한 사실은 어닝 발표 후에 곧 그 신용등급 상향 조정이 예상된다는 것이고, 그것은 회사의 등급이 정크 등급에서 투자 등급으로 바뀌는 만큼 주식에 있어서 큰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또한 에너지, 보링 컴퍼니, 보험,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으로 확장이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클 것으로 보고요. 그 한 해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이상으로 이번 그 21년 4분기 어닝 발표 요약을 했었고, 22년 사업의 큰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는 것을 제 나름대로 요약을 했는데 즐겨 봐주셨으면 좋겠고 투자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저도 그 생각하지 못했던 그 큰 것들이 더 크게 와닿는 그런 발표였던 것 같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